2011년 9월 15일 우리나라에서는 큰 정전사고가 일어났습니다. 늦더위로 전기 사용량이 늘어나자 전기를 공급하는 한국전력공사에서 전기를 끄는 것이죠. 전기가 끊기자 어마어마한 혼란이 찾아왔습니다. 야구장에서는 막 시작한 야구 경기가 중단됐고 도로에서는 신호등이 꺼져 차들이 옴짝달싹 못했습니다. 갑자기 멈춰선 엘리베이터에 갇힌 사람은 전국에 3천여 명이나 됐습니다. 정전이 더 길어졌다면 병원에서 급히 수술을 해야 하거나 치료를 받아야 하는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을 수도 있습니다. 전기는 언제부터 우리의 삶에 이렇게 중요해진 걸까요? 전기는 아주 오랜 옛날부터 자연에 존재했지만 우리가 일상생활에 전기를 이용한 건 그리 오래되진 않았습니다. 불과 300년 전만 해도 어두운 밤을 밝힌 건 전등이 아니라 촛불이었거든요. 최초로 전기현상을 연구한 사람은 지금으로부터 약 1600년 전에 살았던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 탈레스입니다. 탈레스는 광물의 한 종류인 호박을 양 가죽으로 문지르면 작은 먼지들이 호박에 달라붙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탈레스가 관찰한 것은 바로 마찰전기였습니다. 탈레스는 마찰전기를 관찰했지만 왜 그런 일이 일어나는지는 알지 못했습니다. 마찰전기 현상에 전기라는 이름이 처음 붙은 것은 200여 년이 지난 뒤였습니다. 이 이름을 붙인 사람은 영국의 과학자 윌리엄 길버트입니다. 탈레스의 기록을 본 길버트는 호박을 뜻하는 그리스어 일렉트론에서 electricity, 전기라는 이름을 따왔다고 합니다. 전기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을 뿐 우리 주변은 전기로 가득합니다. 주변의 물건에도 우리의 몸속에도 공기 중에도 전기는 존재합니다. 다만 평상시에는 원자 속 전자가 중성의 상태를 유지하여 전기적인 성질이 나타나지 않을 뿐이죠. 원자에서 떨어져 나온 전자가 움직이는 과정에서 전기는 발생합니다. 전기는 우리 생활 속에서 없어선 안 될 물질입니다. 우리는 전기 에너지를 빛 에너지로 바꾸어 사용하기도 하고 전기 에너지를 열 에너지로 바꿔 사용하기도 합니다. 이번 과학 시간에는 흥미로운 주제, 전기에 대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실하고 적극적인 자세로 공부해봐요, 우리.